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컨설턴트 니콜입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서 어, 준비를 했는데요. 아리아뉴스 십일월 십이일자 우리나라 조선업이 세계 넘버원인 것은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항상 일 위를 차지하는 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today's title is South Korea overtakes China as number one in shipbuilding orders in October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기분 좋은 소식이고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굉장히 자부심이 이제 생기는 또 뭐 장보고까지도 생각나는 그런 내용인데요. South Korea 하면은 어, 이제 대한민국은 overtakes 했습니다. overtake라는 거는 이제 추월하다, 앞지르다 이런 얘기예요. 중국을 추월했는데 as number one, 일 등으로 어, 중국을 추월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중국이 앞섰다는 얘기했죠. 근데 어디 분야에서? In shipbuilding orders in October 하면은 시월 달에 shipbuilding orders 하면은 이제 조선업이죠. 배를 짓는 어, shipbuilding orders에서 어, 일 위, 일 위로서 중국을 이제 추월했다라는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이제 있습니다. 음, 내용이 오늘 조금 긴데요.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record number of shipbuilding orders and order value in October 하고 이제 끊겠죠? 그 다음에 is expected to help South Korea to keep its top position in the shipbuilding industry 하고 쉼표 which has faced fierce competition from China 이렇게 됐는데요. The record number 하면 기록적인 그 숫자 of shipbuilding orders and order value in October 여기까지 주어보겠죠. 그래서 shipbuilding orders 하면은 이제 뭐 조선업의 그런 주문, 그 다음에 order value 하면은 뭐 주문값 정도, 어, 시월 달에 어, 그 배를 지어달라는 주문과 주문값의 그 기록적인 숫자는 is expected to 하면 기대되어집니다. 어, 돕도록. 이제 계속 좀 암울한 이야기만 제가 좀 전해드렸는데요. 어, 대한민국이 keep its top position 하면은 일 등 위치를 어, 계속 유지하도록 어, 돕는 것으로 기대가 되어진다. 근데 어떤 분야냐면 in the shipbuilding industry 하면 조선업 분야에서. 그런데 그것은 has faced fierce competition 하면 굉장히 치열한 어, 경쟁에 직면해 있었던, 직면하고 있는 어, 중국으로부터 굉장히 어, fierce 하면은 뭐 굉장히 격렬한 그런 어, 경쟁을 직면해 있습니다. 이 shipbuilding industry. 그러니까 중국도 굉장히 이 조선업 분야에 애쓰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이 일 등을 했다. 이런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쫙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e record number of shipbuilding orders and order value in October is expected to help South Korea keep its top position in the shipbuilding industry, which has faced fierce competition from China. 이렇게 됐고요.
다음 어, South Korea overtook China 했습니다. 아까 제가 overtake란 단어인데 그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어, 대한민국은 중국을 추월했었다. 어, 추월했다. To reclaim 하면은 어, 다시 되찾는 거예요. Its number one spot 하면은 일 등 자리를 어, 되찾는 것을 다시 이제 어, 추월했다. In global shipbuilding orders last month 하면은 시월 달이겠죠. 지난달 어, 그 세계적인 그 조선업 그런 주문에 있어서 그것의 일 등 자리를 다시 회복해, 회복하는 것으로서 중국을 추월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을 제꼈다. 이런 내용입니다. 다음 data by Clarks Research Services 끊고 shows Korea won orders totaling one point two nine million. 그 다음에 끊고 compensated gross tons in October 이렇게 됐어요. 데이터는 뭐 수치인데요. 어, by Clarks Research Service의 이 수치는 데이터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한국이 won order 하면 주문을 얻었다는 거예요. 근데 총 전체가 이제 million이 백만이니까 한 백이십구만 아, 주문을 얻었는데 그것은 어, 시월 달에 compensated gross tons 하면은 음, 환산 톤수에 있어서 compensate 원래 보상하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어, compensate gross tons 그냥 세트로 알아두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환산 톤수에 있어서 배, 전체 백이십구만 이런 톤으로서 이 주문을 어, 한국이 얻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수치는 that's a more than three hundred percent on year 하면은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거예요. 이상의 그런 결과치를 보여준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일단 one year 하면은 뭐 열매 열리는 해 정도인데 삼백 퍼센트 이상, 이상을 보여주는 해를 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Order value also went up threefold 했어요. 하면은 order value 하면은 뭐, 뭐 직독직해를 하자면 뭐 주문 가치인데 뭐 주문 값은 또한 올라갔어요. 세 배, threefold. 그래서 two point 하고 넘어갑니다. two point six billion U S dollars last month, 지난달 계속 시월 달이죠. 어, bill은 십억이니까 six point 이렇게 two point six billion 하면은 십억 하면은 이십육억, 이십육억 달러로서 어, 세 배 이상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reaching a record high, 기록적인 어떤 기록을 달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This K 결과는 on the back of growing L N G projects and increasing orders of eco-friendly ships due to 하면은 뭐, 뭐, 뭐에 따르면 stricter environmental regulation across the world. 좀 긴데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이 결과는 어떻게 왔냐면 the back of growing L N G. 자, 엘엔지, 뭐 엘엔지, 증가한 엘엔지 프로젝트.
뭐 이런 거와 같이 왔고, 그리고 증가하는 어, 또 주문이에요. Of eco-friendly ships 하면은 환경 친화적인 배를 주문하는 이런 증가하는 주문들. 근데 왜 환경 친화적인 뭐뭐에 기인한 더 엄격한 strict, strict 비교급이 더 엄격한 환경적인 규제예요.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 걸친 어, stricter, 더 엄격해진 environmental regulation, regulation 어떤 규제거든요. 환경 규제에 기인한 기, 어, 그다음 환경 친화적인 배에 대한 증가하는 수치. 그리고 어, 엘엔지 프로젝트, 증가하는 엘엔지 프로젝트의 뭐 결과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될 거고요. 엘엔지는 음, 뭐 liquefied natural gas 해서 액화 천연가스로 생각하시면 돼요. 액화 천연가스로 뭐 liquefied 어, natural gas, 액화 천연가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n Korea won a total of seventeen ships, including four L N G ships and eleven very large crude oil carriers. 이렇게 일단 여기서 자를게요. 한국은 어, 얻었는데 전체 열일곱 개의 그 배의 주문을 얻었다는 얘기예요. 뭘 포함하냐면 네 개 엘엔지 배, 그 다음에 열한 개의 굉장히 커다란 crude oil 하면 이제 원유예요. 원유를 그 나르는 배. 이거를 뭐 브이엘씨씨 이니셜로 이렇게 하는데 이걸 포함해서 열두 개 주문을 얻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 표현도 우리가 좀 많이 쓰는데요. account for는 뭐 설명하다 정도로 많이 쓰지만 여기서 설명하다는 뜻이 아니라 차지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more than eighty percent of ship orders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more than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오더냐면 place 어, worldwide last month, 지난달 세계적으로 어, 주문되어진 그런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 in the first ten months through October 하면은 어, 첫 번째 그 십 개월, 어, 시월 달까지, 일월부터 시월 달까지 쭉 이렇게 봤을 때 Korea has won near sixteen billion dollars of orders 주문에 있어서 billion은 십억이거든요. 그래서 백육십억 달러의 근, 근 백육십억 달러를 벌어들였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This is more than any other country 하면 어떤 다른 나라보다 어, 그러니까 일 등으로 백육십억 달러를 이제 벌어들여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Korea is followed. 그 다음에 한국 뒤에 이 등 China, 삼 등 Italy, 그 다음에 Japan 이렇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 order volume went down 하면은 어, 주문 수량이 내려갔어요. 삼십오 퍼센트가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내려가서 to six point nine million 씨지티스 했어요. 그래서 million하고 백만이라고 했으니까 육백구십만까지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사이는 이제 일월과 어, between January and October 하면은 어, 일월과 그 시월 달 사이에 이 시, 어, 육백구십으로 씨지티가 내려갔, 내려갔는데 삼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갔다. 씨지티는 뭐냐면 뭐 Compensated Gross Tonnage에서 뭐 환산톤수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was still uh, the highest 하면은 여전히 굉장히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음, 가장 일 등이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uh, surpassing China six point one million 씨지티 했어요. six point one million 하니까 육백십만 씨지티, 중국의 육백십, 어, 육백십만 씨지티를 surpass 하면 추월하다, 추월하는 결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씨지티는 뭐의 이니셜이냐면 Compensated Gross Tonnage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South Korea's Trade Industry says 하면은 무역부에서는 뭐라고 뭐라고 했냐면 says the increase 하면은 증가예요. 근데 in global orders 하면은 세계적인 주문의 증가. 근데 for value added ships 하면은 뭐, 뭐 가치가 부여된 배. 예, 예를 들면은 뭐 엘엔지 carriers. 아까 엘엔지는 liquefied natural gas, 액화 천연가스. 어, 이것이 expected to continue 지속되는 것 같아요. 주문이. 어, 어디로부터? 카타르와 모잠비크와 나이지리아. 그래서 언제 언제까지? Early next year, 내년까지. 내년 초까지. 자, 어려우니까 조금 직독직해 해볼게요. South Korea's Trade Ministry 하면 뭐 대한민국의 어, 무역부에서는 음, 말을 한다. 뭐라고 말하냐면 the increase 하면은 여기서는 이게 명사로 쓰였어요. 증가. 증가가 어, 계속되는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global orders 하면은 어, 세, 어, 뭐에 있어서 value added ship like 요렇게 이게 동사부가 되겠네요. 자, 증가가 is expected to continue 지속되어지는 기대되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어, 증가인데 global order 하면은 세계적인 주문에 있어서 증가. 근데 어, 뭐에 대한 value added ships 하면 원래 value added 하면은 음, 뭐 부가가치가 있는 이런 뜻인데 약간 그러면 살짝 어색해요. 그래서 뭐 가치가 어, 뭐 더해진 배. 예를 들면 어, 엘엔지 carriers, 엘엔지를 실어 나르는 배와 같은 이런 가치가 주어진 배에 있어서 어, 세계적인 주문에서의 증가가 is expected to continue 지속되어지는 것을 기대되어집니다. 어, 주문에 있어서. 근데 어디서의 주문이냐면 뭐 이런 이런 나라에 대해서 언제까지? Until early next year 하면 내년 초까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음, 그리고 또 expect 기대, 기대하는데 Korea to secure 하면 한국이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것이 기대가 되어진대요.
Its number one spot 하면은 세계 지금 일 등 자리가 계속 어, secure 하면 안전하게, 그러니까 개런티가 되는 것이 기대되어 있는데요. 뭐에 있어서? Shipbuilding orders value 하면 어, shipbuilding order value 하면은 이제 그 배 주문 값과 어, value 하면은 그 양이겠죠. 올해 이것이 어, 계속 안전한 것으로 기대가 되어진다. 자, 마지막 paragraph가 좀 상당히 길었어요. 이제 반복해서 들으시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어, 일단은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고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화면을 보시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리는 안 나오겠어요. The record number of shipbuilding orders and order value in October is expected to help South Korea keep its top position in the shipbuilding industry, which has faced fierce competition from China. South Korea overtook China to reclaim its number one spot in global shipbuilding orders last month. Data by Clarkson Research Services shows Korea won orders totaling one point two nine million compensated gross tons in October. That's up more than three hundred percent on year. Order value also went up threefold to two point six billion U S dollars last month, reaching a record high. This came on the back of growing L N G projects and increasing orders of eco-friendly ships due to stricter environmental regulations across the world. Korea won a, a total of seventeen ships, including four L N G ships and eleven very large crude oil carriers, accounting for more than eighty percent of ship orders placed worldwide last month. In the first ten months through October, Korea has won near sixteen billion dollars of orders. This is more than any other country. Korea is followed by China, Italy, and Japan. Order volume went up thirty-five percent to six point nine million C G Ts between January and October, but was still the highest in the world, surpassing China's six point one million C G Ts. South Korea's trade ministry says the increase in global orders for value-added ships like L N G carriers is expected to continue on demand from Qatar, Mozambique, and Nigeria until early next year, and expects Korea to secure its number one spot in shipbuilding order value and volume for this year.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 이제 종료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링크는 제가 이제 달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밑에 제가 링크 하면 이제 그걸 이제 반복해서 어 이제 들으시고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단어는 조금 그 조선업 쪽이라서 어 조금 몇 개만 정리를 해보면 order value 하면은 어 주문값으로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reclaim 하면은 뭐 회복하다, 되찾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목에서 먼저 나왔던 단어가 overtake 하면 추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compensated 하면서 gross tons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조선업 용어처럼 음, 환산 톤수, 원래 이제 compensate가 compensation 보수, 뭐 보상인데 여기서는 환산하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환산, 보정한, 환산 톤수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crude oil 하면은 이제 원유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on demand 하면은 주문하고 있는, 뭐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top position 하면 뭐 일 등 이렇게 되고, record high면 기록적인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반복해서 보시고요. 어, 천천히 어휘를 정복하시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어, 어느새 여러분의 이제 listening 있어서는 실력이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그리고 listening이 되다 보면 나중에 이제 speaking까지 나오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좀 내용이 길었고요. 어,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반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더 좋은 내용 갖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